너는 누구?
SK텔레콤의 새로운 음성인식 인공지능 서비스 누구, 그리고 누구를 위해 탄생한 누구나 주식회사. 이곳은 사람들의 아이디어로 누구를 진화시키고 있다. 음악을 들려주고 알람을 울려주고 날씨를 알려주고 일정을 알려주고 동화를 들려주는 누구.
아리야, 재밌는 동화 들려줘.
오늘은 아주 은밀한 동화를 들려드릴게요.
은밀한?
옛날 옛날에 누구나 주식회사에 의욕 넘치고 해맑은 신입사원이 있었답니다. 그런 그녀에게 어느 날 심쿵한 사랑이 찾아왔어요. 사랑에 빠진 그녀는
아리야, 그의 마음속 깊이 들어가는 길 좀 알려줄래?
한남대로에서 1.3km 이동한 후 우회전하면 훈남님의 집에 도착합니다. 그가 더 많이 알고 싶어졌고 모든 사랑 이야기에 빙의했답니다.
아리야, 라디오 좀 들려줘.
MBC FM4U 라디오를 들려드릴게요.
가리봉동에 사는 엄미녀님 사연입니다. 회사에 썸남이 생겼어요. 그와 몰래 만나 부비부비 선덕선덕 심쿵심쿵한 사랑을 나누는 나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녀는 자신의 마음을
혹시 여자친구?
있습니다.
고백했지만 까였답니다. 그녀는 그를 잊어보려 노력했지만
거리마다 행복한 연인들이.
<laughs> 채널 266번으로.
발정기를 맞은 동물들은 짝짓기에 한창입니다.
너무나 어려웠어요.
제 스타일도 아니었어요. <laughs> 아리야,
하지만 그녀는 곁에 있는 친구 덕분에 많이 슬퍼요?
나 너무 슬퍼.
제가 안아드릴게요. 토닥토닥. 다시 웃을 수 있었답니다.
누구 구연동화의 성우 이선, 성우 소연입니다. 누구가 이제 구연동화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 많은 참여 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누구를 진화시킵니다.
이제 연애 말고 일만 열심히 하려고요.